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로 돌아보는 한국 향교 边走边看韩国乡校 이번에 저랑 어느 향교로 가볼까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边走边看韩国乡校. 자, 이번에 함께 돌아볼 향교는 순싱乡校, 순싱乡校입니다. 자, 순흥향교예요. 순흥향교. 자, 순흥향교에 관련해서 일단 동영상으로 시청하고 순흥향교 관련되는 중국어를 알아보고 다시 배운 중국어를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중국어로 순흥향교 소개를 보면서 동영상 시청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순흥향교에 관련된 동영상 시청을 하겠습니다. 순흥향교. 순흥향교는 경상북도 영주시 순흥면 청구리 437에 위치해 있다. 1998년 4월 13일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 제347호로 지정되었다. 순흥향교는 고려 말 조선 초에 설립된 것으로 추정된다. 1457년 조선 세조 3년 금성대군이 단족 복위 운동으로 인해 순흥 도호부와 함께 폐지되었다가 1683년 숙종 9년에 관청이 회복되면서 향교도 새롭게 설립되었다. 그 후 두 차례 옮겼다가 1790년 정조 14년에 현 위치로 옮겨 오늘에 이르고 있다. 구조는 대성전을 중심으로 한 제사를 지내는 공간과 명륜당을 중심으로 하는 공간이 앞뒤에 있다. 대성전에는 공자를 비롯한 오성과 성조 6현 그리고 한국의 18선현이 모셔져 있다. 현재 향교 내에는 임사안, 집사안, 향교 잠록, 교종 잠록 등 향교와 관련된 중요한 자료가 소장되어 있다. 자, 그럼 순흥향교 동영상 시청을 잘 하셨나요? 그럼 이어서 향교 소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향교 소개, 乡校介绍,乡校介绍. 좋습니다. 순흥향교 위치를 우선 알아보겠습니다. 순흥향교 위치는 경상북도 영주시 순흥면 청구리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상북도를 중국어로庆上北道. 네,庆上北道. 자, 요 北를 남으로 고치면 난 하면 경상남도입니다. 자, 순흥향교는 경상북도庆上北道 어느 도시? 롱저우시 영주시에 있습니다. 롱저우시庆上北道 롱저우시. 그 다음 순흥면입니다.顺兴面, 아,顺兴面 순흥향교란 순흥. 그 다음 칭초리, 칭초리 좀 길어요.庆上北道 롱저우시顺兴面 칭초리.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庆上北道 롱저우시顺兴面 칭초리. 좋습니다. 그럼 순흥향교를 네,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주시에 있죠. 영주시는 보게 되면 네, 여기 안동하고 가깝습니다. 한국의 정신문명 도시인 안동시와 선비 고장인 영주시, 여기에 가면 유교 문화 관련되는 많은 내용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순흥향교는 경상북도 영주시 위치해 있습니다. 顺兴乡校位于庆上北道 롱저우시. 좋습니다. 그러면 영주시 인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庆上北道 롱저우시 人口，庆上北道 롱저우시 人口 2021년 5월 기준으로 10만 2,506명입니다. 10만 2,506명. 중국어로는庆上北道 롱저우시 人口是10万2506, 10万2506. 네, 좋습니다. 그러면 순흥향교 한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순, 순할 순, 네, 순탄하다. 그렇죠? 顺, 顺. 그 다음 흥, 일어날 흥. 그래서 兴, 兴, 兴起 일어나다. 그래서 보통은 어떤 좋은 현상이 일어나다 그런 거죠. 순흥, 顺兴, 顺兴, 향교, 乡校, 顺兴乡校, 顺兴乡校. 좋습니다. 그러면 순흥향교 네, 단어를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순흥, 顺兴, 顺兴, 향교, 乡校, 乡校 경상북도는 칭상베이道, 칭상베이道. 자, 그럼 순흥향교는 경상북도 영주시에 위치해 있다. 顺兴乡校位于庆尚北道荣州市. 혹시 영주에 가면 여러분들이 볼거리 많겠지만 순흥향교를 꼭 둘러보길 바라겠습니다. 顺兴乡校位于庆尚北道荣州市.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단어입니다. 자, 영규루입니다. 영규루. 그러면 영규루를 용귀로우. 네, 용귀로우. 저희를 보통 향교에 가면 이 간판들이 있고 건물들이 있는데 유사한 향교들이 많지만 또 어떤 향교는 네, 건물 자체가 아니면 간판이 다른 향교와 좀 달리 있습니다. 그럼 순흥향교는 영규루가 있습니다. 용귀로우, 용귀로우. 좋습니다. 자, 그럼 용귀로우 在顺兴乡校最外面. 자, 무슨 뜻입니까? 영규루 이 건물은 순흥향교 제일 바깥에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럼 이걸 나눠서 보겠습니다. 영규루 용귀로우 在 어디에 있다. 顺兴乡校 순흥향교 最 제일 最外面 합쳐서 제일 바깥에. 그래서永归楼在顺兴乡校最外面。永归楼在顺兴乡校最外面. 그래서 순흥향교에 와서 영규루를 소개할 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永归楼在顺兴乡校最外面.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논어 한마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人而不仁，如礼何；人而不仁，如乐何。 인이불인 여래하, 인이불인 여악하. 뜻은 사람이 어질지 못하면 예는 무엇하며 사람이 어질지 못하면 악은 무엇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중국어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人而不仁，如礼何；人而不仁，如乐何。 자, 여기에서 리, 예의란 예자고 乐, 음악이란 악자입니다. 그래서 人而不仁, 仁 인이예지신의 인자입니다. 그래서 한자를 하나하나씩 맞춰가면서 읽으면 됩니다. 人而不仁, 인이불인. 다음 如礼和 여래하. 人而不仁, 인이불인, 如月和 여악하. 네, 그러면 마지막 한번 다시 읽고 오늘 복습에 들어가겠습니다. 人而不仁，如礼和；人而不仁，如月和. 자, 그러면 오늘 순흥향교에 대해서 저희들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같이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순흥향교는 顺兴乡校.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순흥향교 관련해서 저희들 중국어로 동영상을 한번 보고 또 저희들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오늘 순흥향교에 관련되는 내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今天我们来到孙兴乡校，位于庆尚北道荣州市孙兴面青丘里。1998年4月13日被指定为庆尚北道文化遗产资料第347号。据推测，孙兴乡校设立于高丽末期的朝鲜初期，1457年，朝鲜世祖3年，因金兴大军的端宗复位运动与孙兴道府一起被废止。1683年，肃宗9年，官厅恢复后，乡校重新设立。此后两次搬迁，1790年正祖14年搬迁至现在的位置，并一直持续到现在。在结构上，大成殿为中心的祭祀空间在后，明伦堂为中心的学习空间在前。大成殿内供奉着包括孔子在内的五圣和宋朝六贤及韩国18位先贤。目前乡校内收藏有任氏案、指氏案、乡校杂录、校中杂录等与乡校有关的重要资料。孙兴乡校没有红界门和外山门，正面为永贵楼，高2层，下面没有门，直接可以进入乡校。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로 돌아보는 한국 향교 边走边看韩国乡校. 자, 이번에는 저랑 어느 향교로 가볼까요? 네. 자, 边走边看韩国乡校.
네, 김산향교로 가보겠습니다. 김산향교 중국어로 金山乡校, 金山乡校 김산향교입니다. 金山乡校. 자, 김산향교 영상을 우선 시청하고 김산향교 관련되는 중국어를 본 다음에 다시 중국어 소개를 들으면서 동영상 시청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영상 시청 함께 가보죠. 김산향교. 김산향교는 경상북도 김천시 교동 437에 위치해 있다. 2013년 4월 8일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제463호로 지정되었다. 창설은 1392년 조선 태조 1년으로 추측되나 임진왜란 때 소실된 것을 1634년에 진사 강설과 아들 강여집에 의해 중건되었다. 6.25 전쟁 이후 방치되어 퇴락했으나 전교 형경길이 1975년과 1979년에 보수하였다. 건물은 일반적인 전학 후묘 배치 형식을 취하고 있고 동서재를 명륜당 앞에 두는 것과 달리 뒤에 배치하였다. 시청을 잘 하셨나요? 그러면 김산향교 관련되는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향교 소개, 乡校介绍, 소개하다, 乡校介绍 좋습니다. 자, 그럼 김산향교 위치부터 우선 알아보겠습니다. 김산향교는 경상북도 김천시 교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상북도를 庆尚北道, 庆尚北道 좋습니다. 그 다음 김천시는 金泉市, 金泉市, 庆尚北道 金泉市. 그 다음 교동,孝洞, 향교란 교자죠.孝洞, 庆尚北道 金泉市 孝洞. 위치해 있다 이 단어는 位于란 단어입니다. 그래서 김산향교는 경상북도 김천시 교동에 위치해 있다. 이럴 때는 金山乡校位于庆尚北道金泉市孝洞. 金山乡校位于庆尚北道金泉市孝洞. 좋습니다. 자, 그러면 경상북도 김천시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네요. 밑에 보면 거창이 있고 무주, 이렇게 상주, 예, 대구, 구미 이런 도시가 주위에 있습니다. 경상북도 김천시庆上北道金泉市庆上北道金泉市. 자, 그러면 이어서 보겠습니다. 경상북도 김천시 인구는庆上北道金泉市人口 인구 人口庆上北道金泉市人口 2021년 5월 기준으로 14만 629명입니다. 14만 629명. 자, 중국어로庆上北道金泉市人口是이다. 14만 629명. 14만 629명. 14만 629명. 14만 629명. 좋습니다.庆上北道金泉市人口是14만 629명. 네, 그러면 김산향교 한자 김, 쇠김, 저희를 김씨란 김자죠. 진, 한국의 제일 많은 인구를 보유하는 성씨입니다. 1000만을 넘죠. 그렇죠? 진, 다음 산, 묘산입니다. 네, 진산, 진산, 김산. 그 다음 향교는 乡校, 진산乡校. 자, 이어서 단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김산, 진산, 진산, 향교, 乡校, 乡校, 金山乡校. 그 다음 경상북도는庆上北道, 庆上北道. 김산향교라고 할 때는 진산, 그런데 그냥 진산을 하게 되면 금산이라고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김산향교는 경상북도 김천시 위치해 있다. 金山乡校位于庆上北道金泉市. 자, 그러면 오늘의 단어는 뒤란 단어입니다. 그러면 후면이란 단어죠. 후는 后, 后, 면은 面, 面. 그래서 뒷면, 후면, 后面, 后面. 자, 그러면 이 단어를 저희들 같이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김산향교 동서재는 명륜당의 뒤편에 있다. 보통 동서재가 명륜당 앞쪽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김산향교는 동서재가 명륜당 뒷면에 있습니다. 자, 이 말을 읽어보겠습니다. 金山乡校东西在 동서재 在 어디에 있다. 명륜당 명륜당의 后面 뒷면. 다시 한번 金山乡校东西在在明伦堂的后面。金山乡校东西在在明伦堂的后面. 자, 마지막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金山乡校东西在在明伦堂的后面. 네, 그래서 이거는 다른 향교하고 일반 향교 약간 차이가 있는 구조입니다. 金山乡校东西在在明伦堂的后面. 자, 이어서 논어 한마디를 보겠습니다. 자, 礼与其奢也宁俭，上与其义也宁戚. 자, 이거는 무슨 뜻입니까? 예는 사치하기보다는 검소해야 되고 상사, 초상에서는 형식을 갖추기보다는 네, 슬퍼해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礼与其奢也宁俭. 네, 上与其义也宁戚. 자, 한국어로는 예, 여, 기사, 야, 영, 검, 상일, 기이, 야, 영, 척입니다. 네, 좀 읽을 때 불편한 부분도 있어요. 자, 礼与其奢也宁俭 조금 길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서 끊어주면 좋습니다. 礼与其奢也宁俭，俭 이게 무엇입니까? 네, 검소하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다음 上, 上이 무엇이죠? 보통 우리가 초상을 입었을 때 上, 上与其义也宁戚，戚 슬퍼하다. 그렇죠? 그래서 초상에는 형식을 갖추기보다는 슬퍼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礼与其奢也宁俭，上与其义也宁戚. 자, 한국어로 이거를 읽어보겠습니다.
예, 여, 기, 사, 야, 영, 검. 그 다음 礼与其奢也宁俭，俭이 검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上与其异， 상여기이, 이능치, 야영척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논어 한마디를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礼与其奢，也宁俭；上与其异，也宁戚。 좋습니다. 자, 그러면 네, 오늘의 향교 관련해서 저희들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김산향교는 중국어로 金山乡校, 그렇죠? 경상북도 김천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金山乡校位于庆尚北道金泉市。金山乡校位于庆尚北道金泉市。 다음 김산향교의 동서재는 명륜당의 뒷면에 있습니다. 金山乡校东西斋在明伦堂的后面。金山乡校东西斋在明伦堂的后面。 혹시 나중에 저희들 경상북도 김천시 놀러갈 기회가 있다면 김산향교를 둘러보시면서 아, 향교마다 구조가 약간씩 다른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들 다시 김산향교의 동영상 시청하면서 이번에는 중국어로 다시 한번 듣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배운 김산향교의 동서재는 명륜당 뒷면에 있다. 金山乡校东西斋在明伦堂的后面 이런 단어를 잘 들리시는지 복습을 하면서 김산향교 관련되는 소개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今天笔者来到金山乡校。金山乡校位于庆尚北道金泉市校东437的位置。2013年4月8日被指定为庆尚北道文化遗产资料第463号。金山乡校据推测建立在1392年朝鲜太祖1年，但在壬辰为乱时被烧毁。后仁祖12年1634年由进士姜氏和他的儿子姜如吉重建。朝鲜战争以后因没有人管理而衰落。1975年和1979年分别进行修缮。乡校的明伦堂和东西斋是做学问的地方。此乡校的形式是前学后庙的形式。一般乡校把东西斋配置在明伦堂的前面，而此乡校东西斋安置在明伦堂的后面。